네. 우리 오늘은 세컨 타임 여름 성경학교 둘째 날이에요. 아, 알았어요. 있잖아요. 전도사님이랑 우리 선생님들이 어제 날씨를 위해서 정말로 기도를 많이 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첫째 날이에요. 우리 조이 친구들 첫째 날 성경학교 하는데 세상에 일기예보를 보니까 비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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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와요 써 있어요. 하나님, 비를 다 걷어주세요 라고 정말 열심히 기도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비가 왔어요, 안 왔어요? 비가 안 왔어요. 우리가 여름 성경학교 끝날 때까지, 첫째 날이 끝날 때까지 비가 안 왔어요. 그런데 제가 알았어요. 어떤 걸 아는지 알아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기도를 했더라고요. 하나님, 성경학교 첫째 날인데요. 좋은 날씨 주세요 라고 우리 친구들이 기도를 정말 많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선생님과 전도사님 기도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을 들어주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뭘까? 우리 아멘 했었죠? 자, 따라해보세요. 아멘, 아멘. 믿음으로 고백해요. 네, 아멘에 이렇게 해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자, 믿음으로 고백해요. 네, 마지막 타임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궁금한 게 있어요. 궁금한 게 있는데 순간에 땅 하고 알게 되는 게 있어요. 그런 적 있어요? 우리 친구들? 아, 생각 좋아요. 몰랐는데 갑자기 순간 나라랑, 맞아, 이거였어. That's right. 아, 생각났어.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때로는 우리가 지혜로 가는 것도 있지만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있어요. 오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베드로가 무슨 일이 있었죠? 주님, 저희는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소서, 저를 떠나주세요 라고 얘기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더 이상 물고기를 낚는, 생선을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하리라 라고 하니까 네네 예수님 하면서 베드로랑 베드로 동생 안드레랑 옆에 친구들 야고보와 요한이 다 같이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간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도 듣고 예수님의 말씀도 듣고요. 예수님께서 하신 일도 많이 보았어요. 무슨 일이 있었냐면, 자, 이스라엘 백성들아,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회개하라 라고 말씀도 하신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이러한 것이란다, 천국은 이러한 것이란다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정말로 말씀을 계속 전해주신 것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다리를 다친 사람들, 거기는 병원에 가도 나을 수가 없어요. 오랫동안 약을 먹어도 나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딱 손을 대니까 앉았던 사람들이 일어났고요. 와, 그리고 태어날 때부터 눈을 못 보는 사람이 있었어요. 맹인인데 예수님께서 다가가서 못 보던 사람들 눈이 반짝 떠졌고요. 그리고 안 들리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안 들리는 사람들도 예수님께서 귀를 이렇게 대주시니까 안 들렸던 소리도 들리게 되었고요. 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아요?
혹시 눈도 안 보이는 사람이 많이 보여졌어요?
네. 그리고요. 가장 놀라운 일은요, 죽은 사람, 무덤 속에 들어갔어요. 나사로란 사람은 정말로 죽어서요, 오래돼서 냄새도 나기 시작했는데요. 뭐라고 했냐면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Lazarus come out 하니까 무덤에서도 나오는 놀라운 일들이 있었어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말씀 동안 전하니까 세상에 해가 질 때까지 아무것도 못 먹는 백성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요? 바로 오병이어 사건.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이나 엄청나게 많이 배불리 먹고 12바구니, 12강주리가 남았던 놀라운 일들도 있었어요. 와, 이거는 진짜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누구실까요? 하루는 어느 날 예수님이 빌립보 지역에서 물어봤어요. 사랑하는 나의 제자들아, 사랑하는 joy 유치부 친구들아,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듣기 시작했어요. 가만히 들으니까요. 저요, 저요, 저요. 예레미야라고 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선지자인 게 분명해요. 예레미야일 거예요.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요, 세례 요한이라는 말을 들었어요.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세요 라고 말한 사람이 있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보니까요, 엘리야예요. 그때 불병거 타고 올라갔잖아요. 다시 예수님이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들도 제가 들었어요. 우와, 우리 제자들이 주변 사람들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예수님을 예레미야라도 말하고 세례 요한이라고도 말하고 엘리야라고도 말했어요. 예수님이 가만히 들으시고 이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물었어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냐? 가만히 있다가 띵! 베드로에게 생각이 들어왔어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에요. 무슨 마음이라 했더니 저요, 저요, 저 베드로요. 그래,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한번 친구들 읽어볼까요? 읽을 수 있는 친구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이 똥 하고 놀랐어요. 왜냐하면은 주변 사람들은 세례 요한이라고 말하고 예레미야라고 말하고 엘리야라고 말했는데 베드로가 세상에 정답을 알려준 거예요. 주님은 그리스도시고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베드로야, 이쪽으로 오너라. 내가 너에게 말을 하겠다. 이 사실을 알려준 것은 너의 아빠와 엄마가 알려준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너에게 알려주신 거란다. 자, 나는 진정한 그리스도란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당시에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오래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그리스도였어요. 왜냐하면 천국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우와, 천국에 올 거면 우와, 생각해보니까 우리를 구원해 줄 사람이야. 우리를 구원해 줄 사람은 따당 멋지게 왕관을 쑥 쓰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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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예수님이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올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오시지 않으셨어요. 가까이 가셔서 하나님 말씀을 알려주시고 기적들을 보여주셨어요. 눈 못 보는 사람들을 보게 하고, 말 못한 사람을 말을 하게 하고, 걷지 못한 사람을 걷게 하고, 심지어 죽은 사람도 살려주시고 배고플 때 먹을 것도 먹여주시는 놀라운 일들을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다 교회가 되는 거예요. 뭐라고요? 교회. 따라해볼까요? 교회. 자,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와, 우리 읽으시는 분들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자, 우리 혹시 마음속에 한번 볼게요. 자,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있어요? 어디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어디에 있어요? 마음속에 있어요. 어디 있어요? 선생님 먼저 알려줘요. 전사님은 예수님이 마음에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만약에 우리 마음속에 있는 친구들 한번 전사님 따라해볼까요? 아멘! 아멘! 네, 있잖아요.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요, 교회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한 명 모이고 두 명 모여도 교회, 두 명이랑 두 명이 모여도 교회, 세 명과 세 명이 모여도 교회, 네 명과 네 명이 모여도 교회, 우리 다 같이 조이 유치부 친구들이 모이면 교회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교회를 말할 수 있어요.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제 선서했어요. 기억나요? 제2 코치 했었죠? 자, 우리 차렷. 자, 나는 예수님의 코치로 따라가겠습니다. 선서. 우리 딱 두 명만 더 하면 다 하는 것 같아요. 자, 차렷. 저는 예수님을 코치로 따르겠습니다. 선서. 네, 좋아요. 첫 번째. 네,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겠습니다. 나는 어느 때에도 어느 곳에서도 기도하겠습니다. 이게 우리 어제 했던 거예요. 그쵸? 이어서 두 번째 선서. 저는 이웃사랑하겠습니다. 저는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겠습니다. 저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습니다. 저는 좋은 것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네, 좋아요. 오늘이 두 번째 코스예요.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아멘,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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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믿음으로 고백해요. 고백해요. 고백하는 내가 바로, 그 다음 뭐죠? 교회예요. 바라바라바라 빵 할 거예요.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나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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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으로 믿음으로 고백해요. 고백하는 고백하는 내가 바로 교회예요.
One more time. 자, 한 번 더 할게요. 아멘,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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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으로 믿음으로 고백해요.
고백해요.
고백하는 고백하는 내가 바로 교회예요.
우와, 진짜 잘한데요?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싫어요. <laughs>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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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으로 믿음으로 고백해요. 고백하는 고백하는 내가 바로 교회예요.
내가 바로, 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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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으로 믿음으로 고백해요. 고백하는 고백하는 내가 바로 교회예요.
내가 바로, 네, 좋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와, 또 놀라운 것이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좀 다르죠? 책상이 있어요. 뭘까요? 기도해봐요. 자, 우리 기도하고 기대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와, 벌써 예쁘 모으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는 친구도 있어요. 자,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베드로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저희도 같이 고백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을 따라가는 저희들이 될게요. 하나님 고맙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